There's a light in the darkness that shines, giving hope to all the world, hope to all the world. There's a door that's been opened to all, to a new and living way, a new and living way. Praise the name of Jesus, perfect Redeemer, star of the morning, yesterday, today, and forever. Jesus the same. Jesus the same. Jesus, Jesus. There's a fire that burns in our hearts to see the lost return to the Father. And it's a passion that's not of our own. We have seen it in the Son, in the face of the Son.
꿈꿀 수 없는 이들에게 책과 품성으로 꿈을 선물하는 희망도서관 이창준 대표입니다. 삼백 회 유비나비 정말 축하드립니다. 삼백이라는 숫자 장난이 아니죠. 작은 나비의 날개짓이 지금 몽골의 태풍이 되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일을 위해 수고한 여러 선배님들이 헌신하고 노력한 것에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희망도서관도 전 세계 백만 독서 모임 만들기 동참하고 있는데 유비나비의 멋진 경험, 환상적인 성공 스토리의 비법들을 많이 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세상을 책으로 변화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규영입니다. 어, 저는 쓰리피 장영영소 대표로 있고 또 독서포럼 나비 어, 전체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먼저 어, 유비나비 삼백 회 모임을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더불어서 아, 참 감사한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아, 초대 회장님을 비롯해서 역대 회장님들 어, 그동안 너무 수고하셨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어, 운영진 우리 선배님들도 수고 많으셨고, 어, 더불어서 어, 우리 회원으로 참석하신 우리 선배님들도 아, 참 그 꾸준하게 참석하시고 함께 아, 그 힘을 모아주셨던 한 분 한 분들께 아, 진심으로 예, 감사를 드립니다. 아, 참 아, 유비나비가 자랑스럽습니다. 그 자랑스러운 스토리는 아, 당연히 이 멋진 책에 담겨 있기 때문에 <laughs> 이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백 회의 의미를 제가 되새겨봤는데, 아, 삼백 회를 아, 일 년이 오십이 주니까 추석 때랑 설날 때는 어, 고스톱 쳐야 되는 거니까 이제 용서해주고 <laughs> 아, 오십 번을 나눠보니까 와, 육 년이던데요. 와, 어떤 모임이 육 년을 한다는 것은 굉-, 어, 절대로 쉬운 게 아닙니다. 아, 한국 사회가 됐던 몽골 사회가 됐던 아마 수많은 아마 트렌드가 왔을 것이고 수많은 교육 프로그램이 왔을 것이고 뭐 수많은 메시지가 왔었는데, 아, 뭐 이렇게 반짝하다가 이렇게, 어, 없어지는 프로그램들이 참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년을 아, 그 추운 새벽 영하 사십 도를 무릅쓰고, 아, 끝까지 이어왔다는 것은 굉장한 거고 세계적인 사례로 보고돼야 될 아주 귀중한, 아, 그런, 아, 일이 아닐까 생각돼서, 아, 진짜 자부심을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리더십은 쓰리 아이라고 그러잖아요. 먼저 첫 번째 I가 아이덴티티, 나의 정체성. 우리가 책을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깨닫는 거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 두 번째는, 아, integrity는 아, 이렇게 온전함 내지는 뭐 꾸준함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꾸준하게 누적됐을 적에 세 번째 I는 바로 이제 influencer입니다. 그래서 영향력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데, 어, 이미 아, 우리 유비나비의 영향력이 이제 증폭되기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주변에 아, 뭐 한 이백여 개의 독서 모임이 이렇게 퍼져간다는, 아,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얼마나 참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 그 대단한 피터 드러커 교수님께서도, 어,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일은, 아, 다른 사람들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가장 소중한 일이라고 했듯이 우리가 하는 일들이 그렇게 나를 변화시키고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데 가장 귀하게 쓰여진다는 것이 얼마나 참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희 기대가 있습니다. 아, 장차 아, 초대 회장님께서 <laughs> 오천 개의 나비를 만드시겠다고 선포하셨는데 참 멋진 비전인 거예요.
아, 오천 개라고 이렇게 선포하신 거는 아, 정확하게 뭐 근거를, 근거가 있거나 무슨 뭐 정확하게 산수로 계산한 게 아니거든요. 수학적으로 계산한 게 아니거든요. 예, 참 이 비저너리의 그 특성인데 그냥, 예, 그냥 던지는 거죠. 과감하게. 아, 그런데, 아, 그런 오천 개 나비 비전을 통해서 아, 진짜 우리 이 교포 사회에 어마어마한 아, 영향력을 갖다 끼치고 계시고, 더불어서 이 성공 사례가 장차는 아, 전 세계 한민족 디아스포라에 퍼져서 어, 전 세계에 고군분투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교포 사회를 아, 바꾸는데 아주 중요한 아, 그 사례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 더불어서 아, 우리 몽골 분들과 아, 몽골 사회까지 아, 변혁시키는데 아주 귀중한 아, 그런 어떤 사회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더더군다나 현대인들의 어떤 소외 문제라든가 외로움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아, 요 오천 개의 나비가 어, 전국, 아, 전, 아, 전국 내지는 전 세계의 아, 나비 모임을 만들어서 어, 그런 것들을 해결해 나가고 아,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데 귀하게 들어지는 아, 그런 아주 모범 사례가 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장차 아, 그 나비, 유비나비가 지식의 용광로가 됐으면 참 좋겠고, 더불어서 아, 영국의 윌리엄 윌버포스라고 하는 그 평의원이 아, 영국 사회개혁을 했잖아요. 그래서 노예제도 폐지를 이끌어낸 것처럼 아, 혼자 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아, 클래펌, 클래펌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그 공동체 덕분에 아, 결과적으로 아, 수십 년 동안 투쟁을 해서 노예제도 폐지를 이끌어낸 것처럼 우리 사회의 어떤 악이라든가 사회 문제에 대해서 눈 감지 않고 아, 우리가 아, 그런 아, 이 사회의 그, 아, 그 문제점까지도 해결해낼 수 있는 아, 그런 멋진 공동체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저희 나비의 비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십만 개를 만들고 아시아와 전 세계 백만 개의 나비를 만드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강대국이 돼서 되고 좋은, 아, 큰 나라가 되고 힘 있는 나라가 돼서 다른 나라 침략하고 못 살게 구는 것이 아니라 아, 아시아를 돕고 어, 우리도 참 육이오 때 어려웠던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그런 다른 나라들을 잘 도와주는 아, 그런 아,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고, 어, 그렇게 만드는 아, 독서포럼 나비, 아, 특별히 유비나비가 그 중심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장차는 아, 전 세계 디아스포라 한민족들이 아, 견학 코스로 아, 유비나비에 오게 되는 아, 그런 일들을 목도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 책박수 생각나십니까? 공부해서 남을 주자, 아, 이런 마음으로 아, 우리가 이 모임을 아, 참 즐기면서 아, 전 세계에 퍼뜨려가는 아, 그런 아, 일들이 아, 많이 생겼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 유비나비 삼백 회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